12월 8일 화요일 황장수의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이어 오늘도 날이 좀 춥습니다. 어제 저녁에는 저는 엄마 부대 후원회 행사에 갔다 왔는데 대한민국에서 보수 애국 우파 이렇게들 다들 칭하면서 고생한다 그러지만 정작 엄마 부대 행사에 오신 분들이 크게 많지 않았어요. 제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애국하기 쉽지 않습니다. 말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한 보수 애국 우파 이런 부분이 될 수 있는 길이 뭔지 좀 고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제부터 저희 그 방송은 이 카메라나 마이크, 조명 등을 새로 갖추었습니다. 여러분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해서 그렇게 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지만 당장 이렇게 화질이나 음질이 완벽하게 좋아지진 않을 겁니다. 이런저런 시도를 계속해 가면서 좀 더 나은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첫 뉴스는 한상균과 세월호 좀 하겠습니다. 자, 박 대통령은 어제 한심만 쉰다고 하늘에서 돈 떨어지나 하면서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 그 다음에 이 원유철 원내대표 등을 청와대로 불러서 지금 이번에 통과되지 못한 이 노동개혁 관련 5대 입법이라든지 또 서비스 산업발전 기본법 등 법안 통과를 간곡히 당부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대통령이 여당 대표 불러가지고 통과를 간곡히 당부한다고 통과가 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국회 선진화법이니 뭐니부터 해서 정말로 이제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건지 고민을 좀 해야 될 때라고 봅니다. 자, 맨날 예를 들어서 한탄만 하면 일이 되는 것도 아니고 불려간 여당 대표야 노력할 건데 저쪽에서 그런데 어떡합니까? 또 이런 식이고. 그래서 이 경제는 어려운데 경제를 살리기 위한 살아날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경제를 좀 더 그래도 지금보다는 낫게 하기 위한 그런 어떤 법안이나 노력들이 자초되고 있는데요. 자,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한상균이 조계사에 퍼질러 앉아 있겠다라고 선언한 것도 이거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상균은 지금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조계사를 떠날 생각이 없다. 이제는 아예 그냥 템플 스테이를 본격적으로 하겠다. 조계사는 한상균이한테 템플스테이 하루 하는 비용으로 얼마씩 받는지 모르겠습니다. 국민들 잘 알지 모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템플 스테이도요. 사찰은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또 템플스테이 하면 또 템플스테이 하러 가는 사람들도 돈을 냅니다. 공짜로 밥 안 줍니다.
그래서 이 사찰에 가서 불교 문화를 경험하면서 결국은 이 정신을 좀 맑게 하는 그런 일종의 이 관광 상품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한상균은 서울 한도심의 한 복판에 조계사의 템플스테이를 지금 상당히 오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 11월 14일 집회를 하고 난 이후부터 템플스테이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한 20일 훨씬 넘어갔는데 한상균은 노동계약을 중단하면 이 조계사 화쟁이 도법스님과 함께 경찰에 출두하겠다. 그러니까 정부가 이 한상균이 노동개혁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박 대통령이 한숨만 쉰다고 하늘에서 돈 떨어지나 하고 입법을 촉구한 노동개혁 5개 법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걸 안 하면 자기는 경찰에 출두하겠다. 근데 또 무슨 도법이 자기 변호사입니까? 달고 경찰에 출두하게요? 대한민국 조계종의 화쟁위원회 위원장인 도법스님은 한상균이 시다발이냐 무슨 뭐 변호사입니까? 사람이요, 혼자 너무 오래 있으면 정신이 좀 혼몽해지거나 맛이 좀 가는데요. 지금 한상균이 하는 말이 개그로 참았는데 조계사가 고립 유폐를 시켜 그래서 자승 총무원장을 따질 겸 한번 만나겠다라는 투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개그로 참았는데 그럼 지금 안 참으면 어쩌겠다는 겁니까? 공짜로 들어가가지고 숨겨준다고 무슨 자비를 호소하면서 무슨 뭐 매에 쫓겨서 들어온 참새 독화살을 맞은 사람 해가지고 사회적 약자인 것처럼 들어가더만 인자 2차 집회까지 하고 나니까 16일 날 총파업까지 선동하겠답니다. 12월 16일 날. 그러니까 개그로 참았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조계사가 자기를 고립 유폐시킨다. 아니, 자기가 조계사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거지 조계사가 자기를 못 나가게 막고 있습니까? 자, 이 대목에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진짜로 정신 나간 사람들은 조계종입니다. 아니, 이런 말이 나왔으면요, 오늘 몽둥이를 들고 옛날에 사찰에 그 입구에 가면 그 저승사자 같은 무시무시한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내 쫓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개그로 참았는데 참는 게 능사가 아닌 것 같아. 신도한테 수모도 겪었다. 자승 만나서 따질 거다.
자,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 경찰에게 제가 말하고 싶습니다. 경찰은요, 조계종에다가 최후 통첩을 해야 됩니다. 경찰은 자발적인 출두를 기다리는 것이 한계가 있다. 그래서 진입을 하거나 인도 요구를 해야 될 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쪼다가 된 것이 조계종입니다. 조계사고요. 화쟁위원회이기도 합니다. 자, 정말 갈 데가 없어서 숨겨준 사람이, 그래서 이 사람이 거기서 집회 한번 더 주도하고 자발적으로 출두하겠다 해서 그때까지 참고 그 다음날 나가라고 그렇게 합의까지 됐는데 안 나가고는 객으로 참았는데 온갖 수모를 당했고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 그러면서 대통령이 주도하는 노동개혁 법안이 폐기될 때까지 버티고 16일 날, 12월 16일 날 노동 총파업까지 지휘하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쯤 되면 조계사는 오늘쯤 대외적으로 선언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갈등을 갖다가 중재하기 위해서 종교기관으로서 최대한 노력을 했고 지금까지 보호해왔다. 근데 말과 행동과 뜻이 달라졌기 때문에 한상균을 오늘 이후로 보호하지 않겠다. 나가달라고 이야기하고 본인이 무단 점거해서 사찰을 템플스테이 시설에 무단으로 거주하고 밥값도 안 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사법기관이 알아서 해달라 하고 조계사는 빠져야 됩니다. 그리고 경찰은 조계사를 보고 한상균을 보호하는 입장이 아직도 유효한 것이냐 아닌 것이냐고 묻고, 지금부터 한상균을 보호하고 있던 책임은 전부 조계사에 돌아가도록 경찰이 짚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계사는 우리는 한상균이 우리한테 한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겠다 하면 그때 바로 공권력 투입해서 한상균을 잡아와야 되는 겁니다. 공권력이요. 대통령이 맨날 저기 청와대에서 짜증을 내면 뭐합니까? 하나만한 여당의 대표나 원내 대표 데리고요. 대통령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그대로 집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지켜보는요, 이 국민들도 짜증이 슬슬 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청장은 눈치 보지 말고 법 집행을 해야 됩니다. 자, 사찰은요, 이제 자기들이 국민 앞에 할 수 있는 모든 변명들이 끝이 났습니다. 쫓겨온 사람을 이렇게 해서 집회를 평화적으로 하고 폭력 집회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폭력 진압이니 뭐니 있다. 이 두 개가 관건이니까 평화적으로 집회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는 본인이 자발적으로 출두해서 모든 일을 평화적으로 끝내겠다. 조계종이 그래서 지금까지 숨겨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12월 5일 평화적으로 끝났으면 이제는 약속대로 나가야 되는 거고, 안 나가면 그건 알아서 하라고 경찰 보고 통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경찰은요, 이제는 조계종이 어떤 입장을 가지든 더 이상 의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조계종은요, 국민들 앞에 이 일에 대해서 더 이상 입장을 밝히지 않고 적당히 뭉개면서 한상균이한테 객인이 뭐 이런 소리 듣고 수모 이런 소리 들으면요, 한마디로 적반하장도 이런 적반하장이 없습니다. 물에 빠진 놈 건져줬더니만 이제 와가지고 뭡니까? 돈보따리 옷보따리 내놔라는 격 아닙니까? 자, 조계종 똑바로 판단할 때고 경찰 똑바로 판단할 때입니다. 한 사회에 성역이 있으면 그만큼 그 사회는 썩은 사회입니다. 불교 사찰이라는 성역에 숨어서 지금 뭐 객인이 어쩌니 하고 자빠진 한상균 씨도, 그 한상균 씨를 보호하는 조계종도 제가 봤을 때는 이해 안 가는 성역이고요. 우리 사회에 또 다른 성역이 있습니다. 세월호라는 이름입니다. 불행하고 비참한 대형 교통사고가 이제는 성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고 거기 희생당한 분들 배상 보상을 안 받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받을 돈 다 받아가면서 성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성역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작년 4월 22일 날 언론에는 진도의 그 세월호 참사 이 부두에서 기념사진을 촬영했다 해가지고 송영철 안행부 국장에 대해서 결국 해임됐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진중권 씨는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사망자 명단 앞에서 기념 촬영한 안행부 국장 직위 박탈이라는 이 글을 올리면서 해도 해도 너무하네, 나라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을까 이러면서 일베 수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뒤에 직위 해제된 송 국장은 사표를 냈고요. 그리고 사표는 즉각 수리됐습니다. 참 그분 뭐 일상적으로 공무원이 어디 가면 사진 찍기 좋아해서 사진 찍다가 아무 생각이 좀 없었을 거예요. 저도 뭐 적절했다고는 보지 않지만은 그것이 과연 몰매를 맞아가지고 해임되고 사표 내서 공무원 생활 그만둘 만한 일인가에 대해서는 생각이 다릅니다. 자, 이 사람 생각을 했겠죠. 우리나라 세월호 성역에 감히 자기가 고춧가루를 뿌렸는데 직위가 해제됐지만 직위 해제는 해임하고는 다른 겁니다. 근데 내가 공무원으로 앞으로 뭘 할 수 있을까? 이제 더 올라가기는 틀렸다. 세월호 사진 찍은 사람이다. 이래 되면 뭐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사표 내고 그만둬 버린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번에 세월호 특조위가 1차 조사 나가면서 스마일 하면서 이렇게 세월호 참사 현장에서 활짝 웃으면서 정말 천진난만하게 순진무구하게 활짝 웃었디다. 그렇게 3명을 찍은 조사관 3명, 그러니까 사진을 찍은 조사관 3명에 대해서 왜 세월호 유가족이나 이런 사람들은 문제를 제기하지 않습니까? 뭐가 다릅니까? 오히려 그 참사 현장 바다에서 찍은 거는 더 나쁘지 않습니까? 국장보다요? 자, 세월이 지나가서 바뀐 겁니까? 세월이 지나가서 바뀌었다면 이제 세월호와 관련돼서 더 이상 성역 노릇을 그만해야지요. 아직도 성역 노릇은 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좀 이따 단원고등학교 이야기할 때 할게요. 그래서 이 세 명은 조사관은 그 중에 한 명은 조사 그 과장입니다. 옛날에 그 뭐 세월호 특조위의 조사과장을 민간인으로 하냐 공무원을 하냐 이랬었는데 결국 보니까 공무원을 했구만요. 윤모 씨는 과장으로 이 민변 출신 변호사인데요. 그 이석태 특조위원장이 한때 몸을 담았던 법무법인 덕수 출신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그러니까 위원장은 그 덕수 법무법인 덕수가 보면 있던 사람들이 이석태, 이정희, 진선미 지금 의원이죠. 새정연에 송호창, 안철수 의원 측근이죠. 뭐 이런 사람들이 다 그 법무법인 덕수 출신인 모양입니다. 그래서 정치인의 요람이다. 뭐 죽은 고 돌아가신 고 이동명 재야에 유명하신 이 변호사분도 거기 출신이고요. 그런데 거기 덕수 출신의 변호사가 과장을 맡고 있고, 그 다음에 야당의 국회의원 보좌관이자 파워 블로거인 사람이 조사관이고, 그리고 시민단체 출신 조사관, 이렇게 세 명이 활짝 웃은 사람들입니다. 자, 이 과장은요 4급이나 4급이겠죠. 그리고 조사관도 한 5급이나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 월급이요 5, 6천만 원에 4, 5천만 원은 더 이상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팔자의 도시 고위공무원이 된 사람들이 현장에 가서 활짝 웃었는데, 누구는 웃으면 사표 내야 되고 누구는 웃으면 유가족도 옹호해 줍니까? 지금 좌빨 진영에서 이 사람들 비판하는 말 한마디도 없습니다. 세월호 특조위요. 이 한번 보세요. 전부 자기들끼리 해먹지 않습니까? 한 법무법인의 원로 변호사는 특조위원장, 그 밑에 제일 쫄병 변호사는 조사과장, 골고루 참 잘해먹고 있습니다. 야당 보좌관 출신은 조사관, 시민단체에 있다가 조사관. 조사가 어떻게 나올지 결론은 뻔한 거 아닙니까? 부끄러운 줄 몰라요.
자, 전교조가요, 세월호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많은 학생들이 희생된 단원고 교실 10개를 비워두자. 단원고등학교에는 그동안에 생존한 학생들이 한 80여 명 이상 있었죠. 그래서 그 학생들이 반별로 어떤 사람은 학생은 돌아가셨고 어떤 학생은 또 생존했고 하니까 그 반에서 띄엄띄엄 공부할 수는 없으니까 이 특별실을 개조해가지고 교실 4개를 만들어서 수업을 하고 원래 있던 교실은 10개를 비워놨는데 전교조가 이 10개 교실을 일종의 역사 공간으로 영원히 비워두자고 또 요구하고 있답니다. 교실을 치우면 기억이 잊힌다. 그래서 도교육청에서 학교 옆에 추모 공간은 별도로 추모 교실을 복원하겠다. 10개 다 할 거 있습니까? 한 개에서 이렇게 학생들이 공부하던 공간이다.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그것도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경기도 교육감이 진보 교육감인데 그분도 난색을 표명하고 학교는 이제 신입생을 받아야 되는데 작년에 2학년인 학생들이 오늘 이제 이번에 생존한 학생들이 시험 쳤지 않습니까? 수능. 그래서 이제 졸업하고 나면 새로운 신입생을 받아야 되니까 신입생을 교실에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학교는 교실이 8개가 부족한데 재학생 학부모도 쏘가리를 하고 있고 이제는 학교하고 학생한테 교실을 돌려줄 때 아닙니까? 이래 불행한 일은요, 마음속에 간직하고 제도적으로 보완을 하는 것이지 이걸 갖다가 안 잊는다. 저는 빨리 잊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족도 빨리 잊어야 사는 거고요. 살한 사람은 살아야지요. 자, 이거 안 잊겠다라는 배경이 뭡니까? 영원히 이걸 기억하자면서 이걸 갖고 맨날 정치 판벌이자 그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한상균부터 전교조, 세월호 특조위, 대한민국 꼬라지 잘 돌아갑니다.